삼화산을 품고 있는 두타산은 예로부터 삼척지방의 영적인 모산으로 숭상되었다. 동해안에서 보면 서쪽 멀리 우뚝 솟아있는 이 산에서 정기가 내려와 삶의 근원을 이룬다고 믿어왔다. 산세가 웅장하고 골이 깊으며 삼림이 우거져 곳곳에 사찰과 유적지가 산재해 있다. 산의 초입에는 천삼백 년의 신라 고찰 삼화사가 있다. 두타산에 이렇게 많은 사찰들이 들어서 있는 것은 이 산이 오래전부터 불교와 인연이 깊은 명승지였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이 산의 이름부터가 불교의 용어인 두타를 차용하고 있는 것이 그 증거다. 두타라는 말은 원래 범어 두타를 소리나는 대로 음역한 것으로서 의식주에 대한 탐착을 버리고 심신을 수련하는 행, 이, 즉 스님을 의미한다. 두타의 생활규범은 매우 엄격해서 열두 가지나 된다. 출가 수행자들을 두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는 혹독한 수행을 잘 견뎌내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부처님 제자 가운데 가섭존자는 바로 이 두타행의 일인자였다. 동해시 삼화동과 삼척군 하장면과 미로면 사이에 있는 두타산의 높이는 천삼백오십 미터이다. 태백산맥의 동단부에 위치하면서 동서간의 분수령을 이루는 이 산은 북서쪽으로 청옥산과 중봉산을 연결하는 험준한 줄령을 이루면서 동쪽으로 동해를 굽어보고 있다. 이러한 산세에 따라 두타산은 그 품속에 천하의 절경을 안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박달골계류와 사원터계류를 모아 이루어낸 무릉계곡이다. 두타산 동북쪽 용추폭포에서부터 시작해 무릉반석까지 이어지는 사 킬로미터의 무릉계곡은 그야말로 절경으로 무릉도원을 연상케 한다. 금란정이라는 편액이 붙은 정자 앞 천오백여 평에 이르는 넓은 반석은 두타산과 청옥산의 정상에서부터 흘러내려온 맑은 물이 거울에 미끄러지는 구슬처럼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곳은 두타산을 찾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반석이 되었다. 무릉반석을 지나면 바로 삼화사다. 절 앞으로 흐르는 무릉계곡을 따라 조금만 더 오르면 오른쪽으로 그 옛날 학이 둥지를 틀고 살았다는 학소대 맞은편으로는 베틀바위가 위용을 자랑하며 버티고 서 있다. 산빛은 그대로가 부처님의 법신이요 계곡의 물소리가 장광설에 다름 아니다라는 소동파의 시를 생각하며 계곡의 물소리에 취해 계속 올라가면 전설이 깃든 선녀탕과 쌍폭포를 거쳐 용추폭포에 이른다. 삼화사에는 신라 때부터 모시고 있는 보물 제천이백구십이 호인 노사나불이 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부처님은 약사 삼형제불로 서역에서 석주를 타고 동해로 와 두타산에 앉았다는 것이다. 이를테면 금강산 건봉사에는 오십삼 불이 들어왔는데 서역에서 배를 타고 왔다는 전설이 전한다. 또 경주의 기림사는 천축의 광유화상이 불상과 제자를 데리고 와서 절을 창건했다는 설화가 전한다. 이는 동해안 지방 사찰들의 불연이 멀리 인도에 닿아 있음을 은연중에 내비치는 방편설화라 할 것이다. 옛날 두타산이 절터를 열지 않았을 때의 일이다. 어느 날 삼척의 정라진 포구에 석주가 한 척 정박했다. 돛대도 없고 삿대도 없는 배였지만 스스로 미끄러지듯 뱃길을 따라 바다를 가르고 포구로 들어와 조심스럽게 정박했다. 배가 멈추자 선복에서는 잘생긴 육척장신의 대장부 세 사람이 내렸다. 세 사람의 얼굴은 모두 금빛으로 빛났으며 몸에는 가사를 걸치고 있었다. 이들은 각각의 손에 연꽃을 한 송이씩 들고 있었는데 큰형으로 보이는 부처님은 손에 검은 연꽃을, 둘째는 푸른 연꽃을, 셋째는 금색 연꽃을 들고 있다. 이들은 다름 아닌 서역에서 온 약사불 삼형제였다. 약사불 삼형제 중 큰형은 삼화촌에 자리를 잡았다. 둘째가 터를 잡은 곳은 야트막한 구릉이 있는 지상촌이고 셋째는 그보다 조금 떨어진 궁방촌에 자리를 잡았다. 삼형제가 자리를 잡자 곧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삼형제는 모두 변설이 뛰어나고 인품이 훌륭해 곧 이들을 교화해 제자로 만들었다. 제자들은 각각 자기들이 스승으로 모시는 약사불을 위해 절을 지었는데 큰형의 절은 흑년대, 둘째는 청년대, 셋째는 백년대라 했다. 이렇게 교화 활동을 펴던 약사 삼불은 사람들의 인심이 순화되고 불심이 깊어지자 이제 다른 곳으로 떠날 때임을 알았다. 어느 날 형은 동생들을 불러놓고 우리가 떠난 뒤 세월이 한참 더 지나면 인심이 다시 황폐해질지도 모른다. 그러니 떠나기는 하되 등신불을 남기고 가자. 그리하면 사람들이 그 등신불을 보고 언제나 우리의 가르침을 기억할 것이다. 등신불은 세세토록 변하지 않도록 철불로 남기는 것이 좋겠다 하여 철불을 남겨놓은 것이었다.